자, 나누기가 나오면 3 곱하기 역수 해야죠. 뒤에 거 역수. 그래서 1분의 3이므로 2분의 15가 됩니다. 됐니? 3 곱하기 어떻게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얘는 1분의 3이어서 부호는 마이너스 2분의 15가 됩니다. 쭉쭉 내려가서 몇 번 할까요? 6, 5번 한번 해볼까? 5번 4 나누기 얘는 원래 곱하기 나누기에서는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꿔야 됩니다. 반드시. 그래서 얘는 7분의 8이었지. 그래서 4 곱하기 역수 8분의 7. 그래서 1분의 4 약분 먼저. 그러면 분모는 2, 7 이렇게 되는 거지. 4 나누기 마이너스 7분의 8. 그쵸? 그럼 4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7. 부호는 마이너스가 혼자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똑같이 위에 거랑 같아서 2분의 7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할 수 있겠지? 자, 8번 한번 해볼까요? 7분의 8 곱하기 마이너스 역수 4분의 1. 부호는 마이너스 4, 1은 4, 4, 2, 8. 그래서 7분의 2 이렇게 되죠.